몸이 아주 피곤하고 정신적 여유도 없고 배도 고프고 그렇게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위에 있는 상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 여기서 꼼짝 말고 졸지도 말고 자리에 앉지도 말고 좌우 아무것도 보지 말고 한 곳만 집중해서 보고 절대로 움직이지 마라. 이렇게 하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요즘 계약서를 쓰면 고용계약이든 거래계약이든 갑은 을은 이렇게 계약서를 쓰니까 유리하고 힘 있는 쪽 사람을 갑이라고 하고 힘이 없이 끌려가야 하는 쪽을 을이라고 하면서 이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횡포가 너무 심하다. 그래서 요즘 만들어진 유행어가 이제 갑질한다는 말이 유행하고 있어요. 직장에서 높은 사람, 힘 있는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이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함부로 대한다는 거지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피곤하고 힘든 사람에게 너 꼼짝도 말고 여기서 한눈 팔지 말고 자리에 앉지도 말고 있어, 이렇게 말한 사람이 군대에서 초소를 지키는 경계병에게 찾아온 지휘관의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초병은 불침번을 쓰든 아니면 정문의 위병을 서든 초소를 지키든 나 한 사람의 목숨을 지키는 게 아니고 내가 죽으면 내 무반에, 작게는 우리의 부대, 크게는 나의 부모, 고향, 우리 민족이 무너지는 그런 엄청난 위치를 지키고 있는 초병이라면, 아, 피곤해 자리에 좀 앉고 싶어, 배고픈데 잠깐 가서 밥 먹고 오면 안 될까? 너무 고된데 주변에 좀 재미있는 거 없을까 하고 한눈 팔면 그 사람은 엄청난 징계를 당하게 돼 있어요. 전시라면 총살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깨어 있으라, 저녁이든 밤중이든 닭이 우는 시간이든 날이 훤히 새는 새벽이든 꼬박 밤을 새워도 깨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할 때, 아, 예수님 너무 하십니다. 좀 쉬면 안 될까요? 사정 좀 봐주시지요. 이렇게 말한다면 당연히 할 수 있는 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녁이 되면 해가 저물 때 잠자리에 들어야 돼요. 날이 밝으면 일어나는 게 당연한 순리입니다. 그런데 졸음을 이겨가고 이겨가고 고통스러운 자신의 피곤함과 배고픔과 여러 가지 사정을 이겨내면서 반드시 깨어 있어야 할 이유, 문지기에게 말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치 한 가정에 큰 집을 비우고 어딘가 멀리 업무 때문에 떠나는 주인이 생각밖에 저녁에 일찍 오시지도 않고 밤늦게도 오지 않고 그 이튿날 아침까지 오지 않는다면 문지기는 밤새도록 깨어서 지키며 기다려야 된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른다. 잠깐이라도 문을 열어놓았다가 그 안에 도둑이 들거나 강도가 들어오거나 찬바람이 들어오거나 먼지가 들어오면 그 집안은 황폐해진다는 거죠. 제가 가끔 군대 얘기를 하는데 군대 제대한 지가 40년이 넘었는데 지금도 매일매일 복습하지 않아도 언제든 생각나면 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논산훈련소, 하사관학교, 교육과정을 거치면서 입에 다 붙어 있어요. 남자분들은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논산훈련소에서 다 외웠을 거예요. 졸음 한 말 자담총 이런 말. 졸음 한 말 자담총. 이게 뭔 말인가? 잘 문장이 외워지지 않으니까 앞머리 글자만 쫙 졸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자리에 앉지 마라, 담배 피우지 마라, 총을 놓지 마라. 이게 보초가 반드시 지켜야 할 그 수칙이에요. 피곤해도 자리에 앉으면 안 됩니다. 보초는 졸려도 절대로 깜빡 졸면 안 돼요. 무겁고 차고 힘들어서 겨울에 놓고 싶어도 총을 놓으면 안 돼요. 아무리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도 그 밤에 담배 피우면 담뱃불은 먼 데까지 관찰이 돼요. 자기 위치가 노출됩니다.
경계 근무를 강조하는 그 교육 시간이 군대에 있어요. 그때 전설처럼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초소를 지키는 초병이 총을 들고 밤에 누군가가 나타날 때 그건 누구세요? 이렇게 물으면 저쪽에서 먼저 총 쏘면 죽습니다. 그럼 다 죽는 거지요. 그러니까 누군가 인기척만 나타나면 총을 딱 겨누고 있다가 동작 그만, 정지, 뒤로 돌아, 손들어, 이렇게 상대방의 신분을 확인합니다. 그리고는 암구호, 그런데 암구호라는 게 우리끼리만 약속된 구호예요. 오늘 저녁 암구호는 뭐 가방이다 그러면 이 가방 안 나오면 이제 상대방을 쏘는 거지요. 그런데 하루 한 초병이 밤늦게 근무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발자국 소리가 자박자박 납니다. 배운 대로 하는 거예요. 손들어, 뒤로 돌아, 누구냐? 암구호 하니까 아, 나다 나다 이러면서 계속 오는 거예요. 야, 나라니까. 암구호 하는데 암구호를 대질 못해요. 그래서 배운 대로 그냥 총을 쐈다는 거잖아요. 나중에 가서 보니까 대대장이 총에 맞아서 돌아가셨는데 배운 대로 했다고 표창 받았답니다. 우스개 얘기인지 사실 있었던 얘기인지 모르지만 군대에서 이거 못이 박히도록 듣는 거예요. 여유를 가지고 느슨하게 대하면 내가 죽을 뿐 아니라 내가 책임지고 있는 내 전우들과 나를 믿고 편히 잠든 우리의 부모님들과 형제들과 이 나라의 이민족이 생명과 안전과 재산을 다 잃을 수 있으니까 눈을 부릅뜨고 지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괴롭히거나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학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문지기에게 말한다. 깨어 있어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최전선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그리고 악한 세력, 어두운 세력에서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지키는 초병입니다. 피곤하겠죠. 힘들겠죠. 세상살이에도 우리의 에너지를 다 쏟아서 주일날 한 시간이라도 더 자고 싶겠지요.
만나고 싶은 사람 많고 갈 곳도 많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주일마다 우리의 영혼을 각성시키고 우리의 느슨하고 나태했던 삶을 다시금 뒤돌아보면서 깨어서 우리의 영혼의 틈을 타려고 하는, 우리의 삶의 틈을 타고 들어오려고 하는 악한 세력으로부터 나 자신과 우리의 가족을 지켜야 합니다. 먼저 믿은 우리는, 사명을 받은 우리는 문지기이기 때문입니다. 나 하나의 실수가 나 하나의 피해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나를 믿고 편히 잠들어 있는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동료들의 안전이 거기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서 있는 위치, 여러분이 받은 직분과 사명, 그것이 깨어 있어야 할 문지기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내가 한눈 팔고 내가 잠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고 내가 이런저런 여러 가지 핑계로 주저앉아 있으면 나와 나를 믿고 의지하는 우리의 가족들과 그리고 우리 교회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함과 같으니라. 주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그 대상들을 문지기다라고 규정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문을 지켜라가 아니에요. 초병들이 나갈 때 잠옷바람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방탄복을 완전하게 챙겨 입고 또 적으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무기를 가지고 나가요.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도 권한을 주었다 이랬어요. 권한을 주었다. 이 권한이란 말은 특별한 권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힘, 재능, 일할 능력을 주었다는 뜻입니다. 마가복음의 맨 마지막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없어요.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2부 예배 때는 한 분만 아멘 하던데 3부 예배 때는 그래도 한 10명쯤 아멘 하신 것 같아요. 성경 통독한 분들이 여기 앉아 있어서 그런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조찬기도회에 외부 강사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그분들이 저한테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아유, 너무 엄숙해가지고 기가 팍 죽어. 아무 반응도 없고, 특히 주일 조찬기도에 남자분들이 많이 오니까 까만 양복 입고 근엄하게 앉아서 군데군데 여자분들이 있긴 하지만 힘 주어서 새벽에 설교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서 내가 오늘 죽을 쓰고 있나 밥을 하고 있나 아주 다리가 덜덜덜 떨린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우리 교회는 원래 그래요. 담임 목사가 원래 그래요. 반응을 기대하지 않고 유도하지 않으니까 그래도 우리 교인들이 다 속으로 은혜 받습니다. 그렇게 위로는 해드리는데 가끔 가다 저도 이렇게 섭섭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하는데 반응이 없으면 나는 뭐 병 안 나도 좋고 뱀이 와서 물고 독한 말을 들었는데 상처 팍팍 받으면서 인생 살아가는 거지 뭐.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그러면 이게 신이 나야 되는데 어느 나라 얘기인가, 어느 시대 얘기인가. 그래도 박순영 목사는 참 마음이 좋아서 꼭 한 번씩 기회를 더 드리잖아요. 목사에게 이런 능력을 준다가 아니에요. 장로 안수를 받았기 때문에, 권사 임직을 받았기 때문에, 상을 받았기 때문에가 아니에요. 교회 오래 다닌 사람에게가 아니에요. 믿는 자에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습니까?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것이다. 독하게 물어대는 뱀이 옆에서 발뒤꿈치를 물고 내가 알지 못하는 독한 말을 들어도 전혀 병들지 않고 상처받지 않을 거다. 옛날 쓰던 그 모든 언어들이 새롭게 변해서 긍정적인 언어로, 사랑의 언어로, 따뜻한 언어로, 위로와 능력의 언어로 바뀔 것이다. 병든 사람에게 사랑으로 손 얹고 기도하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게 예수님의 약속이에요.
총도 주지 않고 방탄복도 입혀주지 않고 철모도 씌워주지 않고 군화도 씌워주지 않고 군화도 신겨주지 않고 잠옷바람으로 나가 전쟁해, 맨몸으로 가, 이러지 않습니다. 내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군장과 적으로부터 우리의 가족을 지킬 수 있는 무기를 다 공급받고 전쟁터에 나가고 초소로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일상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죠? 왜 회복되지 않고 언어가 바뀌지 않고 누가 조금만 옆에서 물어뜯으면 좌절하고 누가 한마디 독한 말 하면 온몸에서 이상한 호르몬이 막 흐르면서 몸살이 나고 왜 골이 딱딱 아프죠? 물어봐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지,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헌신해서 사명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지. 의사가 아무리 교육받고 훈련받고 지식 있고 탁월한 의학 기구를 가지고 있고 수많은 장비와 약을 가지고 있어도 환자 앞에 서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환자가 있어야 의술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글씨를 잘 쓴다고 해도 붓이 없고 종이가 없으면 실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음성이 아름답고 탁월한 음악적 재능을 가지고 있어도 노래 부르지 않으면, 들어줄 청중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권한을 주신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실 때 사명을 주시면서 동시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각각 권한을 주어 사무를 맡긴다고 했어요. 사무는 화이트 칼라 책상에 앉아서 땀 흘리지 않고 펜대 굴리는 직업, 이런 뜻이 아니에요. 할 일을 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든지 그 사람에게 주신 그 사명대로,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할 일이 있습니까? 어떤 분은 가끔 그런 얘기해요. 아, 목사님, 일이 너무 많아 바빠가지고 교회에 와서 일 못하겠어요.
할 일을 주님이 주시는 일이 우선이어야 돼요. 그러면 주님이 능력을 주십니다. 그런데 바쁘기 때문에 할 일을 못한다? 그러면 바쁜 일을 줄여주셔야 되겠죠? 바쁜 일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업이 안 돼야 되고, 직장의 문을 닫아야 되고, 다른 사람하고 관계가 나빠져야 되고, 거래선이 끊어져야지 되고, 시대적인 상황이 점점 불황으로 가야 교회로 모입니까? 아니에요. 경제가 성장하고 일이 막 돌아가고 바쁘고 힘들 때 그 바쁜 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만큼 하나님 앞에 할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헌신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사명을 위하여 우리의 엿새 동안 하는 일에도 복을 주시고 그 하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맡기는 건 내가 맡는 게 아니고 주인이 너 이거 해라, 너 여기 가라, 이렇게 주인의 뜻대로 우리의 사명을 배치하는 거예요. 이사야 64장 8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집에서 아버지 말 안 듣는 자식은 밖에 나가서 잘 되는 법이 없어요. 부모가 못 배우고 부모가 병들고 부모가 늙어도 부모님 말씀에 네 하는 사람 평생 그 집이 잘 돼요. 효도하는 집에 가세가 기울어지는 법이 없어요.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우리는 진흙덩이입니다. 주님은 토기장이십니다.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입니다. 그릇이 토기장이에게 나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 나는 왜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었어? 나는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었어? 이렇게 불평할 수 없어요. 주인이 다 계획이 있는 거죠. 찌개 그릇과 밥그릇과 국그릇, 간장그릇, 김치그릇, 커피잔 다 크기가 달라요. 두께가 다 달라요. 그건 주인이 계획이 있어서 주인의 뜻대로 만드는 거지요.
우리는 가끔 하나님의 솜씨를 의심하고 불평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나 몸무게 조금만 줄여주시지. 아이고, 볼살 좀 이렇게 빠지게 해주시지. 턱 좀 깎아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쌍꺼풀 하나쯤 있으면 참 좋겠어. 하나님의 솜씨를 의심하는 거예요. 몸무게가 조금 넉넉하고 약간 넓이가 넓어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중국 역사에 가장 아름다운 미인이 누구예요? 다 아시는 거예요. 양귀비. 근데 양귀비가 고향이 저 서역 쪽이어서 이쪽 한족 중심의 중국 사람들의 미인 기준이 아니고 세계를 움직이고 나라를 흔들 만한 미인이었다는 양귀비는 지금 보면 상당히 퉁퉁한 사람이에요. 몸집이 크고 볼도 통통하고 쌍꺼풀도 없고 눈도 작고, 그게 그 시대의 미인이었어요. 요즘으로 말하면 이영애 영애가 아니고 막대먹은 영애씨라고 드라마에 나오는 그 영애 정도 되는 사람이 당나라 시대의 미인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몸무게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약간 넓어진다 그러면 난 당나라 때 살았으면 당현종이 나를 무척 좋아할 텐데 양귀비하고 경쟁할 텐데 이렇게 위로받으시고, 머리카락이 휘어지면 하나님께서 이제 나이에 걸맞게 수고했다 면류관 씌워주시고, 주름살이 늘어나면 인생 사느라고 고생 많았다 애썼다 훈장 하나씩 붙여주는 것으로 생각하고 위로받으시면 하나님의 솜씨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하고 불평하고 서운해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진흙덩이인 나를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깨어있으라. 문지기에게 단 한 가지 부탁에 깨어있으라. 헬라어 성경에 이 깨어있으라가 그레고리오스라고 하는 말인데, 가톨릭 교회 역대 교황 중에 요한 바오로 이렇게 두 이름 외에는 성경에 있는 이름 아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썼던 이름이에요. 역사상 적어도 14명 정도의 교황이 그레고리우스라고 하는 이름을 썼는데 이게 깨어있다 그런 말이에요.
원래의 이름이 아니고 대개 교황이 되면 자기 이름을 이제 짓는데, 요한처럼 살겠다, 바오로처럼 살겠다, 어떤 분은 요한 바오로처럼 살겠다, 두 이름을 다 가진 분도 있는데, 그레고리우스, 깨어있겠다, 이런 결심으로 이름을 짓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 중에 제일 위에 올라가 있는 그레고리우스 1세가 악기가 없던 옛날 악보를 만들고 반주 없이 노래할 수 있는 무반주 종교음악을 집대성했다. 그래서 그때 편집해 놓은 음악을 그레고리안 성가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깨어 있으라고 한 이유는 잠이 들어 있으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고 죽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피곤해도 깨어야지 돼요. 주인이 올 때까지 깨어 있어야지 돼요. 주님이 이 비유에서 네 가지 시간을 말합니다. 저녁에 주인이 다시 올는지, 밤중에 올는지, 닭이 우는 시간에 올는지, 새벽에 올는지 모르니까 주인이 올 때까지 깨어 있어라. 그래서 주인이 올 때 칭찬받을 수 있도록 식구들을 지키고 재산을 지키고 너의 생명을 지켜라. 저녁 시간에 주님과 함께 나누었던 그 마지막 만찬을 기억하며 성도들과의 교제 속에 깨어 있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부인했던 그 밤중에도 깨어서 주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살아가시고, 닭이 우는 새벽 세 번째 주님을 부인한 후 그 닭울음 소리에 각성했던 그 새벽까지도 우리 성도들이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을 기다리고, 예수께서 체포되어 로마 법정에 넘겨진 그 새벽 시간까지도 주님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문지기의 사명입니다. 내가 졸고 내가 방심하고 한눈 팔고 잠이 들어서 내 목숨을 잃고 우리의 가족의 목숨을 잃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고 나라와 민족의 역사가 파괴되지 않도록 어느 때보다도 더 깨어 예배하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주님 오실 날을 간절히 대망하며 성탄을 기다리다가 마침내 주님 오시는 그날 그분 앞에 서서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